21대 국회 첫 체포동의안이 제출된 민주당 정정순 의원은 선거법 위반 등 세 가지 혐의를 받고 있는데요. 검찰이 공소시효가 오늘 끝나는 선거법 위반 혐의만 분리해 기소하면서 정 의원에 대한 체포동의안은 효력을 유지하게 됐습니다. 조진영 기자가 보도합니다.
정정순 더불어민주당 의원이 4.15 총선에서 회계부정을 저지른 혐의로 불구속 기소됐습니다.
정치 병을 살려서 우리 상당구 또 나아가서 충청.
앞서 검찰은 총선 당시 상임선대본부장이었던 정우철 청주시 의원과 회계 책임자, 후원회장 등 선거캠프 관계자 6명을 기소했습니다. 공직선거법에 따르면 당선인 본인은 100만 원, 회계 책임자는 300만 원 이상의 벌금형이 확정되면 당선 무효가 됩니다. 검찰 관계자는 형사소송법이 정한 절차에 따라 정 의원이 자진 출석할 것을 기대했지만 끝내 출석하지 않았다고 기소 이유를 밝혔습니다. 이에 대해 정 의원은 국정감사 일정 때문이었다고 해명했습니다. 그러면서 헌법에 정한 국회의 중요한 일정이고 체포영장은 절차가 진행 중이니 거기에 따라 잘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. 다만 검찰은 공소시효가 남아있는 정치자금법 위반과 개인정보보호법 위반 혐의에 대해서는 기소 여부를 결정하지 않고 수사를 이어가기로 했습니다. 검찰이 일단 정 의원에 대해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만 기소함에 따라 나머지 혐의에 대해서는 국회의 체포동의안 표결이 진행될 가능성이 커지고 있습니다. 체포동의안은 재적의원 과반수 참석에 과반 찬성으로 의결됩니다. KBS 뉴스 조진영입니다.